숲속에 흡혈귀가 사는 만화.
보자. 다음 배달은 삼지구 근처인가? 출신은 선택할 수 없다. 철들 무렵부터 이 마을의 그늘에서 지냈다. 그 숲의 탑으로 가면 조용히 살 수 있지 않을까? 탑의 마무리 부활해서 이 마을의 나쁜 놈들을 모조리 날려버려 주진 않을까? 그런 생각만 하게 된다. 이런, 오후 배달 마무리 짓고 돌아가지 않으면 혼나는데. 네?
못 들었어? 넌 이제 여기서 맡아줄 수가 없다고. 내가 몇 살이냐?
12살.
그 나이가 되도록 팔리지 않으면 이젠 가치가 없어. 넌 말이야, 눈매도 사납고 부침성도 안 좋아. 지금까지 키워준 것만으로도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야, 묶어 입도 같이.
무슨 짓이야?